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옴을 우리 모두는 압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후에 그 모든 시간들은 다 마지막 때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후배, 목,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분명하게 당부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 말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이 절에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일 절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또한 준비해야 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일 앞에서 기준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말씀을 맡은 목회자 디모데가 언제나 어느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늘 전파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목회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전파하라 하는 것일까요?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만 기본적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모든 것이 갖추어진 예배당에서뿐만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한 들을 수 있고 모든 필요한 기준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말세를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이 될 것입니다. 디모데는 이러한 말씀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언제든지 이 말씀을 나타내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든지 아니 되었든지, 말씀을 전해야 될 상황일 뿐만 아니라 또한 말씀에 대한 거역함이 있을 때에도 항상 준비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요즘에는 제철 과일이란 표현이 무색할 만큼 모든 과일을 모든 때에 대부분 먹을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있어서는 때와 장소를 불문하고 항상 준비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기억할 준비가 필요하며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용기 또한 필요합니다. 입술로만 전하는 말씀이 아니라 삶으로도, 삶으로도 전하는 그런 말씀의 선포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마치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부모와 같습니다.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나가 있을 때에든지 어디든지 나아가면서 자녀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해주듯이 말씀을 맡은 자는 그렇게 말씀과 친밀하게 살아가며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선포하는 목적은 이 절 뒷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경책하다, 잘못을 지적하여 부끄럽게 하다. 경계하다, 심하게 야단치다. 권하다, 권면하다 혹은 간청하다. 세 단어 모두 다 약간 꾸짖는 그런 의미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못한 삶에 있어서는 반드시 회개하며 돌이켜야 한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목적이 마치 그 자녀들을 야단치는 것, 그리고 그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려는 목적이 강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목적으로 말씀을 가르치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학창시절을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누구에게서도 이래라 저래라 심하게 간섭하는 말들을 잘 듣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는 말을 듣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세월을 흘러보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못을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교회에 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어느 정도의 사회적인 지위와 또한 명예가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책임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도록 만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겸손히 엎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다 큰 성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꾸짖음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대상, 유일한 장소, 거기가 바로 교회이며 예배당이며 그 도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돌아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또한 돌이킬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우는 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죄성이 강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돌이키실 때 우리는 꾸짖음 혹은 회개가 더 합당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아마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잘못들을 돌아보고 회개하여 돌이킬 때 우리는 더욱더 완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사람들의 악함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람의 귀는 간사합니다. 듣기 싫은 말에는 순간적으로 멀리하게 되고 또한 듣기 좋은 말들을 듣기 위하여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진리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야단치려고 한다면 거부감을 갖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더욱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전하는 자는 거기에 타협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진리보다는 세상의 여러 가지 말에 귀 기울이기 쉬운 우리의 본성을 알아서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야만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한마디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했다. 회개는 없고 오직 희망과 용기만 얻었다라고 한다면 진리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서 있지 못하는 건 아닌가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잘했다 잘했다 칭찬 위주로만 사람을 세워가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자기만 잘난 줄 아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없다는 점을 한 번 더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때로는 우리를 경책하며 다스리시는 말씀만이 온전한 사람으로 이끕니다. 하늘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천국 소망을 가지게 되고 우리를 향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십자가를 참된 복음으로 붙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는 잠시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영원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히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곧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서게 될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그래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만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우리에게 그리하여 참된 안식의 자리요, 하나님 앞에서 회복을 경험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함으로 정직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그러한 예배의 온전함을 통해서 하늘의 마음껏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찬송가 이백칠십 장.